오늘 날짜 12월 25일 수요일 크리스마스입니다. 오늘 유튜브가 재가동을 하는 날인데 그래도 크리스마스라 뭔가 아무것도 안 하긴 좀 그래서 뭐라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산타입니다. 산타 하면 또 떠오르는 게 있죠. 루돌프입니다. 루돌프 하면 또 떠오르는 게 있죠. 썰매입니다. 썰매 하면 또 떠오르는 친구가 눈이죠. 또 눈 하면 생각나는 게 저희 눈 하면 또 겨울이 떠오르지 않습니까? 해가 너무, 네, 겨울이 떠오르지 않습니까? 근데 겨울하면 또 생각나는 게 이글루 느낌을 내고 싶었는데 원형을 만들긴 글른 것 같고 천장이나 덮어줍시다. 뭔가 옛날에는 이런 의미 없는 짓거리 비슷한 거 많이 했었는데, 네, 너무 어둡죠? 아, 마음에 안 드네. 유사 이글루입니다. 크리스마스가 뭔지는 모르겠고 왠지 오늘은 밖에 나가면 많이 슬퍼질 것 같네요. 전 이곳에서 동면에 들도록 하겠습니다.